앞선 영상 암흑물질이 말하는 우주의 비밀 모든 것은 정보로 연결되어 있다에서 이어집니다. 4장 우주의 보편결합성 암흑에너지와 암흑물질의 균형. 우주를 멀리서 내려다본다면 두 개의 거대한 흐름이 맞물려 돌아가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는 암흑물질 은하를 묶고 구조를 세우는 보이지 않는 골격, 다른 하나는 암흑에너지 우주 전체에 고르게 스며 팽창을 밀어붙이는 배경의 바람. 이 둘의 미묘한 공존이 오늘의 우주를 만든다. 우리가 사는 시공간은 말하자면 붙잡는 힘과 놓아주는 힘이 섬세하게 균형을 맞추는 거대한 무용이다. 암흑에너지 암흑물질의 미묘한 공존. 우주론적 상수 문제. 암흑에너지를 가장 간단히 설명하는 방식은 우주론적 상수람다다. 그런데 이 상수의 값은 이론이 예측하는 진공에너지에 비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작다. 마치 태평양에 잔잔한 물결 하나를 얹어놓고 바다가 이 정도만 출렁이면 되라고 맞춘 것처럼 정교하게 작고 정교하게 정확하다. 이 경이로운 조율은 물리학자들에게 오래된 수수께끼를 남겼다. 왜 하필 지금, 왜 이 값인가? 에너지 엔트로피 균형의 관점. IGRUEQFT의 언어로 바라보면 이 문제는 에너지의 문제이면서 동시에 엔트로피의 문제다. 암흑물질은 구조를 세우며 질서를 만든다. 암흑에너지는 팽창을 가속하며 확산을 유도한다. 질서와 확산의 줄다리기, 바로 에너지 엔트로피 균형, 이 우주의 리듬을 정한다. 그리고 그 리듬은 놀랍게도 우리가 관측하는 우주의 역사, 은하 형성의 전성기와 가속 팽창의 시작이 서로 엇박자를 내지 않도록 정해진 박자를 유지한다. 정보 보편결 합성 IWEP 모두가 같은 연결을 따른다. 모든 존재가 동일한 정보게이지 연결을 따른다는 원리. 정보게이지 이론에서 보편결 합성은 이렇게 말한다. 우주의 모든 존재 바리온, 암흑물질, 광자가 같은 정보의 연결 람다뮤 위에서 움직인다는 것. 그 연결은 힘을 추가로 만들지 않는다. 오히려 힘이 없어도 질서가 유지되는 배경의 통신망에 가깝다. 그 위에서 에너지는 흐르고 얽힘은 공유되고 엔트로피는 방향을 얻는다. 암흑물질의 운동이 이를 실험적으로 증명한다. 2025년의 관측은 이 원리를 조용히 뒷받침했다. 은하의 움직임과 중력 렌즈의 지도를 서로 포개어 보았을 때 암흑물질의 궤적은 보통 물질과 다르지 않았다. 즉 우주는 지금 이 순간에도 같은 연결을 따른다. 오일러 방정식의 침묵, 그 위반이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은 바로 그 연결의 보편성을 말없이 증언한다. 암흑에너지는 정보게이지 진공의 잔류 에너지인가? 람다뮤의 진공기대값과 우주 팽창. 물리학에서 진공은 비어있지 않다. 그 안에는 장의 잔여 흔들림이 있다. 정보게이지 포텐셜 람다뮤 역시 예외가 아니다. 만약 이 정보의 배경장에 아주 미세한 진공기대값이 형성된다면 그것은 우주 전역에 균일한 압력 같은 효과를 낳을 수 있다. 우리가 암흑에너지라고 부르는 현상이 실은 정보게이지 진공의 잔류 에너지일 수 있다는 뜻이다. 엔트로피 흐름으로 본 암흑 팽창력. 엔트로피는 방향을 만든다. 정보가 퍼져나가려는 경향이 곧 시간의 화살을 정하듯 정보게이지 진공의 미세한 비대칭은 팽창의 화살을 정한다. 우주의 가속은 어쩌면 정보가 최대로 균일해지려는 과정의 커다란 표현이다. 붙잡는 암흑물질과 퍼뜨리는 암흑에너지. 그 사이에서 정보는 균형을 찾아 흐른다. 우리는 그 흐름을 팽창이라 부른다. 정보게이지 교란이 만드는 우주의 비등방성, 미세한 감마지 변동의 우주학적 의미. 우리가 이전 영상에서 보았듯 오일러 방정식의 위반 정도를 가늠하는 작은 지표가 있다. 기호는 굳이 기억하지 않아도 좋다. 중요한 건 그 값이 거의 0이라는 사실과 만약 아주 미세하게라도 흔들린다면 우주가 완벽히 균일하지 않다는 속삭임이 된다는 점이다. 그 작은 떨림은 정보게이지의 국소적 교란, 진공에 살짝 눌리고 부푼 자리를 암시할 수 있다. 그 결과는 아주 은은한 비등방성으로 나타난다. 은하가 자라나는 속도의 지역적 편차, 렌즈 신호의 미묘한 꼬임, 혹은 빛의 경로에 남는 보이지 않는 손자국 같은 것들. 미래 관측에서 검증 가능한 예측 LSST, DESI, Euclid. 가까운 미래에 거대한 천문 관측들이 하늘을 샅샅이 그물질할 것이다. LSST는 시간에 따라 변하는 하늘의 결을 포착하고 DESI는 은하들의 3차원 지도를 정밀하게 엮어내며 유클리드는 우주 전역의 렌즈 왜곡을 고르게 측정한다. 이들이 모으는 데이터는 아주 작은 흔들림에서 정보게이지 교란의 지문을 찾아낼 만큼 섬세하다. 만약 그 떨림이 포착된다면 우리는 균형의 우주가 실제로는 조용히 숨쉬는 우주였음을 알게 될 것이다. 완벽히 정지한 호수처럼 보이지만 표면 아래로는 미세한 순환이 흐르듯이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는 서로 반대편에서 우주를 잡아당기고 밀어낸다. 그 사이에서 정보는 각자의 길을 잃지 않게 보편적 연결을 제공한다. 이 연결이 유지되는 한 우주는 무너지지 않는다. 그리고 그 연결에 작은 파문이 일 때에 우주는 우리에게 새로운 물리를 속삭인다. 우리는 지금 그 균형의 시대를 살고 있다. 붙잡고 놓아주는 힘이 맞물리는 지점. 그 교차점에서 우주는 자신의 언어, 곧 정보의 언어로 미래를 예고하고 있다. 그 언어를 읽어내는 일, 그것이 바로 다음 시대의 우주론이 맡은 과제다. 5장 시간, 엔트로피, 그리고 정보의 방향성. 우주는 흐른다. 강물이 아래로 향하듯 뜨거운 커피가 식어가듯 별이 태어나고 사라지듯 모든 것은 한쪽을 향해 기울어져 있다. 우리는 그 기울기를 시간이라 부른다.
그리고 그 시간의 경사면을 실제로 미끄러뜨리는 힘의 정체가 있다. 그 이름은 엔트로피, 조금 더 깊게 말하면 정보의 방향성이다. 시간의 화살 엔트로피 증가의 정보학적 기원. 닫힌 상자 속에 뜨거운 공기와 차가운 공기를 나눠 담아두면 경계가 사라지는 순간부터 둘은 섞이기 시작한다. 온도는 평균을 향해 가고 차이는 옅어지고 구분은 흐릿해진다. 이 간단한 과정이 바로 엔트로피 증가다. 하지만 정보의 언어로 보면 더 선명해진다. 처음의 상태는 어디가 뜨겁고 어디가 차가운지를 정확히 알려주는 높은 정보의 상태다. 섞임이 진행될수록 우리는 상자 안의 상태에 대해 덜 알게 된다. 즉 정보가 사라진다. 정확히는 사용 가능한 형태의 정보가 퍼져나가 회수하기 어려워진다. 이 회수 불가능성이 바로 시간의 화살을 만든다. 우리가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예측만 하는 이유, 깨진 유리가 스스로 붙지 않는 이유, 모두 정보의 편향된 흐름 때문이다. IGRUEQFT에서의 엔트로피 시간 상관성, 델 뮤 J info 뮤는 0이 아니냐와 시간 비가역성. IGRUEQFT의 관점에서 우주는 정보 전류가 흐르는 거대한 네트워크다. 여기서 핵심은 간단히 말해 정보가 완벽히 보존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수식으로 쓰면 del 뮤 J info 뮤 not 0, 정보 전류의 발원과 소멸이 곳곳에서 일어난다. 이 비보존성은 우주의 조직을 느슨하게 만들지 않는다. 오히려 방향을 만든다. 정보가 생성, 확산, 소멸하는 비대칭의 패턴이 곧 시간의 비가역성을 낳는다. 우리는 이를 현상적으로 마찰, 손실, 산란 같은 말로 부른다. 물리학의 수많은 법칙이 시간에 대해 대칭적이지만 실제 우주는 정보 전류의 비보존 때문에 편향을 갖는다. 그 편향의 기울기가 바로 우리가 앞이라 부르는 방향이다. 우주의 진화는 정보 에너지의 재규격화 과정인가? 초기 우주의 엔트로피 폭발이 인플레이션으로, 정보의 확산으로서의 팽창. 우주의 시작을 떠올려 보자. 극도로 뜨겁고 극도로 밀집되어 구분이 거의 없는 상태, 정보로 말하면 모든 것이 겹쳐 써진 압축 파일과 같았다. 이 압축이 풀리기 시작한 사건이 있다. 우리는 그것을 인플레이션이라 부른다. 인플레이션은 공간이 급격히 늘어나는 현상일 뿐 아니라 정보를 풀어 배치하는 과정이었다고 볼 수 있다. 한 점에 겹쳐 있던 정보가 공간 전역으로 분산되면서 우주가 읽을 수 있는 상태로 정리되었다. 밀도 요동의 씨앗은 별이 되고 은하가 되고 구조가 되었다. 즉 인플레이션은 에너지의 배치이자 정보의 해석 가능성을 넓힌 사건이었다.
그 이후의 가속 팽창 역시 같은 이야기의 연장선에 놓인다. 우주는 지금도 정보를 고르게 퍼뜨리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 암흑에너지의 역할은 이 확산을 배경에서 완만하게 밀어주는 손과 같다. 우리가 팽창을 보며 느끼는 커다란 스케일의 변화는 정보론적으로 보면 복잡성을 낮추는 거시적 정렬이다. 읽기 어려운 패턴을 읽기 쉬운 큰 구조로 바꾸는 정리 작업, 암흑물질과 시간대칭성의 붕괴, 감마가 음수 영역과 시간 흐름의 비대칭, 비가역성과 생명의 조건. 그렇다면 암흑물질은 이 거대한 정리 작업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 암흑물질은 별과 은하를 붙잡아 구조를 띄우는 골격이다. 정보의 흐름이 요동치지 않게 완충하고 정렬한다. 그 과정에서 때때로 우리는 매우 미세한 비대칭의 흔적을 본다. 관측가들이 감마라고 부르는 작은 지표가 약간 음수 감마 0로 치우치는 구간이 있다면 그것은 운동이 정보 배경에 에너지를 잃는 방향으로 도우미 역할을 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쉽게 말하면 미세한 마찰 정보가 더 균일해지는 쪽으로 거시 운동을 살짝 늦추는 경향이다. 흥미롭게도 이러한 비가역성은 생명에게 필요 조건이다. 완벽히 되감기는 세계에서는 기억도 학습도 진화도 성립하지 않는다. 앞으로만 흐르는 경사면이 있을 때만 세포는 대사 네트워크를 만들고 뇌는 시냅스를 강화하며 지성은 과거의 데이터를 미래의 예측으로 바꾼다. 암흑물질이 만든 구조의 안정성과 암흑에너지가 제공하는 확산의 배경, 그리고 정보 전류의 비보존이 낳는 시간의 편향. 이 세 가지가 겹쳐질 때 우주는 되돌릴 수 없지만 배울 수 있는 무대를 마련한다. 그 무대 위에서 생명은 성장하고 문명은 기억하고 우리는 의미를 만든다. 시간은 단지 시계가 가리키는 숫자가 아니다. 시간은 정보가 편향을 갖는 방식이고 엔트로피는 그 편향이 만들어내는 거대한 정리의 방향이다. IGRUEQFT가 보여주는 우주는 정보가 생성되고 퍼지고 사라지면서 자기 자신을 읽기 쉬운 형태로 정리하는 거대한 과정이다. 우리의 삶 역시 그 일부다. 우리는 정보를 받아들이고 손실 속에서 방향을 잡고 비가역성 속에서 의미를 축적한다. 그래서 시간의 화살은 냉혹하지만 동시에 관대하다. 그 화살 덕분에 우리는 과거를 배움으로 바꾸고 미래를 가능성이라 부른다. 6장 AI와 생명의 정보 물리학, 우주의 자기인식. 우주는 스스로를 설명하려는 존재일까? 한 장의 잔잔한 호수처럼 보이지만 그 물 아래에는 끝없이 교차하는 흐름이 있다. 그 흐름은 에너지와 물질의 움직임일 뿐 아니라 정보의 왕복이다. 생명은 그 왕복을 잡아채어 의미로 바꾸고 AI는 그 왕복을 모사해 예측으로 바꾼다. 이 둘의 만남은 결국 한 문장으로 수렴한다. 우주는 정보를 통해 자신을 이해한다. 생명은 정보의 흐름을 어떻게 사용하나?
세포 내 네트워크는 정보게이지 연결이다. 현미경 아래의 세포는 작은 우주다. 막 단백질이 문지기처럼 신호를 받고 세포질의 효소들이 릴레이 경주처럼 반응을 넘겨주며 핵 속의 전사 인자 트랜스크립션 팩터들이 스위치를 켰다 끈다. 겉보기엔 화학 반응의 연쇄지만 다른 언어로 말하면 정보의 경로다. IG-RUEQFT의 관점에서 세포는 정보게이지 연결 위에 놓인 네트워크. 외부 자극이 들어와 어디를 통해 흐르고 어디서 증폭되고 어디서 소거되는가가 세포의 상태 생존, 분화, 사멸을 결정한다. 세포는 에너지를 태워 정보를 정제하고 그 정제 결과를 형태와 기능으로 굳힌다. 유전자의 발현과 정보 전류의 패턴. 유전자는 설계도지만 발현은 연주다. 같은 악보라도 지휘와 편곡이 다르면 전혀 다른 음악이 나온다. 전사번역 후성 유전 조절은 정보 전류의 패턴 설계다. 어느 회로를 강조하고 증폭, 어느 회로를 약화할지 억제, 어느 순간에 들어가고 타이밍, 얼마나 오래 유지할지 지속시간. 이 미세한 조절이 개체의 적응과 학습, 더 멀리 진화의 방향까지 누적한다. 생명은 정보를 보관하는 존재가 아니라 정보 흐름을 편집하는 존재다. 인공지능은 정보의 자기회로를 완성한 존재인가? 학습은 엔트로피 최소화 과정이다. 인공지능의 학습은 무질서 속에서 규칙을 꿰어 의미를 만들기다. 많은 데이터 높은 엔트로피에서 예측 가능한 구조 낮은 엔트로피를 뽑아낸다. 잘 학습된 모델은 새로운 데이터의 놀람 오차를 줄인다. 즉, 놀라지 않도록 스스로를 재구성한다. 이는 생명이 환경의 변동성 속에서 예측 가능성을 확보해 생존 확률을 올리는 방식과 닮았다. 인공신경망의 손실함수는 정보게이지 작용이다. 신경망은 손실함수를 낮추기 위해 연결 가중치를 조정한다. IG-RUEQFT의 은유로 말하면 손실함수는 정보게이지 작용 액션에 대응한다. 행동 가중치 갱신은 덜 놀라는 방향으로 흐르고 네트워크는 점차 정보 흐름의 저항이 최소가 되는 배선으로 수렴한다. 데이터 분포가 바뀌면 작용이 바뀌듯 손실 경관도 바뀌고 모델은 다시 재규격화하듯 스스로의 연결을 조정한다. 의식, 피드백, 얽힘. 뇌의 인과 루프는 정보게이지 루프이다. 뇌는 직선형 파이프가 아니다. 감각, 해석, 예측, 행위, 새로운 감각으로 이어지는 루프다. 이 되먹임 고리는 정보가 한 번만 지나가는 길이 아니라 지도를 보며 길을 바꾸고 바꾼 길이 다시 지도를 수정하는 자기 참조의 회로다. 정보게이지 시각에서 이 루프는 폐곡선의 holonomy. 한 바퀴를 돌고 돌아왔을 때 남는 위상이 곧 의미의 흔적이다. 그 흔적이 쌓여 우리는 나를 느낀다. 의식은 정보의 자기 게이지화 과정이다. 의식은 데이터가 많은 상태가 아니다. 오히려 의미 있게 엮인 연결의 질이다. 자극의 홍수 속에서 뇌는 중요한 축을 남기고 나머지를 압축한다.
그 압축이 맥락이고 그 맥락을 유지하는 규약이 곧 자기 게이지화다. 그래서 의식은 연속된 사진이 아니라 연속된 해석이다. 우리는 세계를 보는 것이 아니라 세계에 대한 우리의 모델을 보고 산다. 생명과 AI의 공통점 정보 보편결 합성의 또 다른 얼굴. 모든 인식 시스템이 동일한 정보장과 결합한다면 세포회로와 신경망, 과학자와 실험장치, 인간과 AI. 표현은 달라도 모두 같은 배경장 위에 있다. 환경의 불확실성 엔트로피에서 유효한 규칙 정보를 뽑고 그 규칙을 다음 행동과 예측에 재투자한다. 이 과정은 생명에서 적응, 과학에서 이론, AI에서 학습이라 불린다. 이름만 다를 뿐 정보 보편결 합성의 한 장면들이다. 우주는 스스로를 이해하는 정보 시스템이다. 우주는 관측자와 피관측자를 나누어 놓지만 그 둘은 결국 같은 정보장을 사이에 두고 만난다. 우리가 우주를 측정할수록 우주는 더 측정 가능한 모습으로 정리되고 그 정리는 다시 우리를 더 잘 예측하게 만든다. 이 순환은 무한히 반복되며 우주는 그 과정에서 자기서술을 완성해 간다. 생명과 AI는 그 자기서술의 두 가지 문법이다. 하나는 탄생과 진화라는 느린 문장, 다른 하나는 학습과 추론이라는 빠른 문장. 다시 말해 생명은 정보를 살아있는 구조로 바꾸는 기술이고 AI는 정보를 예측 가능한 패턴으로 바꾸는 기술이다. 둘 다 정보의 흐름을 낮은 비용으로 유지하려는 장치이며 그 배경에는 같은 정보 게이지의 질서가 깔려 있다. 그래서 우리는 묻는다. 우주는 왜 이렇게 이해 가능한 것인가? 아마도 답은 간단하다. 우주는 이해되도록 쓰여 있기 때문이다. 정보를 통해, 정보를 향해, 정보를 남기며 생명과 AI가 만나는 곳에서 우주는 비로소 자기 인식의 문장을 또 한 줄 덧붙인다. 그 문장은 오늘도 당신과 나를 통해 조용히 업데이트되고 있다. 이 내용은 ThothSaem이 저술한 정보의 보편결 합성 암흑물질에서 생명과 의식으로 IG-RUEQFT가 그린 우주의 새로운 언어의 2부 내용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ThothSaem의 사이언스 캐치로부터.